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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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그런데 레벨 100 찍어서 그 배패를 얻는다는, 아이고!
주린님 팬티세요.
아, 죄송합니다. 제가 머리를 안 감아가지고. 아, 1000만원 감사합니다. 아우. 머리 박았어요. 머리 박았어요. 아, 감사합니다.
너무하네.
아니, 아이고, 모나님, 아이고, 2천만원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너무한 게 아니라, 아이고, 그만 쏘세요. 저는 오늘 캠을 킬 생각이 없습니다. 와, 진짜 큰 돈을. 이기면 4,000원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이기면 4,000원. 오케이, thank you. Thank you 4달러. 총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. 아니야, 이기면 4,000원이는 존버해야지. 야, 뭐 하는 거야, 김용재. 너 존버해가지고 1등 해야지. 싸우려고 하지 마. 이겨서 4,000원 벌어. 요런데, 이렇게 탁 숨어있으면 얼마나. 오, 라마다! 라마다, 라마다, 라마다. 와, 원도 나름 괜찮아. 원도 나름 괜찮아. 좋아, 1등 한번 해보는 거야. 제발, 잘하는 사람 다 죽어라. 나보다 잘하는 라마 죽겠지! 너무 운수 좋은 날 아니니? 너무 운수 좋은 날 아니야? 너무 운수 좋은 날 아니니? 너무 운수 좋은 날 아니야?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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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오케이! 아, 이겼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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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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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진짜 있다! 진짜 있다! 진짜 있다! 진짜 있다! 저 우리 회장님 어디 계십니까? 우리 회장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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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천만원! 4천만원 회장님. 아이고!
1등 축하해요 히히.
레이토니! 아, 4천만원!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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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천만원 후원. 아, 7천만원 벌었다. 아, 오늘 7천만원 벌었어. 아, 성공했다. 성공했어. 아, 감사합니다.